안녕하세요. 한식고고입니다. 오늘은 백종원식 장아찌를 만들어 볼게요. 맨 먼저 진간장하고 물, 설탕만 한번 우르르 끓여주세요. 졸이는 게 아니고 그냥 끓어오르면 바로 끄시고 한 김 식히세요. 식은 다음에 식초를 분량을 넣습니다. 앞에 참조하세요. 양은. 요건 두릅이에요. 쌀뜨물로 살짝 데쳐줬어요. 어, 너무 연하지 않은 좀 웃자란 거, 뻣뻣한 게 더 괜찮다고 그래요. 장아찌에는. 그래서 물 부어주고, 요거는 마늘쫑. 어, 간장 두 컵으로 해서 했는데 지금 요게 좀 부족한 것 같죠? 근데 요게 좀 여유가 있어요. 두릅에서 물을, 간장 달인 물을 좀, 예, 퍼오고 있어요. 이렇게 두 개가 나왔어요. 한 번 끓인 거로. 저는 한 번을 더 끓여서 오이 세 개 했고요. 또 양파하고 피망 섞어서 또 하나 했어요. 그래서 이렇게 네 종류를 했는데, 마늘쫑은 조금 한 사, 오일 돼야 맛이 들고요. 나머지는 바로 그 다음날부터 먹을 수 있어요. 지금 오 일째예요. 두릅하고 이렇게 다 먹어봤는데 맛이 다 잘 들었고요. 마늘쫑도 이제 오 일 지나니까 매운맛도 많이 없고, 예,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아요. 그냥 먹긴 약간 간간하고 그 두릅도 무르지 않고 굉장히 그 식감이 좋아요. 아, 장아찌 맛을 계속 보니까 예, 밥이 땡겨요. 장아찌가 밥도둑이잖아요. 그래서 따뜻한 밥에 이렇게 얹어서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요. 솔직한 리뷰는, 어, 단맛도 좋고 또 간도 잘 맞아요. 식초, 신맛만 좀 조절하면 정말 훌륭한 장아찌가 됩니다. 시금치도 데쳐서 또 장아찌를 하더라고요. 미나리로도 하고 또 레몬으로도 하시더라고요. 레몬으로도 하고 또 방울토마토 살짝 데쳐서 예, 그것도 훌륭할 것 같아요. 집에 양파나 오이 굴러다니는 거 있으면 얼른 간장물 끓여서 식혀서 부으세요. 바로 내일부터 드실 수 있어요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